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설 차례상 음식 중에 제일 먼저 장만해야 하는 게 바로 과일이라고 합니다.
다른 식품보다 과일은 저장성이 좋기 때문인데요. 지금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설 차례상 과일들을 이마트 성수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지은 씨.
네, 맛있는 경제 박지은입니다. 명절 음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바로 형형색색으로 차례상을 화려하게 빛내주는 이 과일이 아닐까요? 오늘은요, 명절 대표 과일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설 오기만 기다렸다는 듯 아주 큼직큼직한 게 굵직합니다. 오늘 나온 과일들은 평소보다 좀 큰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는 과일들은 모두 전국의 과일 명산지에서만 재배한 것들이고요.
네.
그중에서 크기가 큰 대과들로만 선별해 준비했습니다.
이야, 대과들만 나와서 그런지 배 좀 보세요. 제 얼굴만 한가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어디서 온 것들이길래 이렇게 큰가요? 네.
네, 이 앞에 준비된 사과, 배, 단감은 각각 평균 중량보다 20%가량 큰 대과들로만 선별했고요.
네. 네.
여기 있는 배는 당도가 높고 무르지 않는 배 생산지로 알려진 나주, 성안, 안성 지역에서 수확한 것들입니다.
네.
또 사과는 꿀 사과 재배 지역으로 유명한 청송, 안동, 예산, 그리고 단감은 진주, 밀양, 창원 지역에서 선별했습니다. 또 밤은 공주와 예산, 대추는 경산에서 각각 수확한 것들입니다.
네. 야, 다들 설을 위해서 대표 산지에서 잘 자라줬네요. 그런데 좋은 것들만 선별을 했으니까 시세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네, 작년 추석 대목이 과일 수확기와 겹치면서 품질 좋은 과일들이 시중에 많이 유통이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상등품 과일의 경우 저장량이 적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현재 전년 대비 사과와 배, 단감은 5에서 15%가량 가격이 상승한 상태고요.
네.
반면 밤과 대추는 큰 피해 없이 풍작을 이뤄 전년 대비 시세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추석 차례상에, 아니, 설 차례상에는 대추와 이 배, 밤도 올라가지만 사과와 배도 올라가야 되잖아요. 오늘 가격은 어떤가요?
이곳에서는 600g 배 3개가 7,880원, 사과의 경우 350g 3개가 9,700원, 단감은 240g 이상 4개가 4,980원, 밤은 1kg에 3,980원, 대추 200g에 3,980원에 각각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모두 색이 곱고 예뻐서 어느 상에 올려도 뿌듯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명절 때가 되면요, 이 칼로리 걱정이 많아서 사실 과일을 주로 많이 먹거든요. 잘하고 있는 건가요?
지은 씨, 과일을 먹는 것도 좋지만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을 많이 먹게 되면 체내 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네.
따라서 당 수치 조절을 돕는 단백질이 풍부한 해바라기 씨나 호박씨를 같이 먹는 게 좋습니다.
네.
또한 이 배는 대추와 함께 달여 드시면 피로회복에도 좋습니다.
명절에 배와 이 대추는 같이 먹어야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명절에는 집안에 과일이 풍년이잖아요. 남는 사과를 잘 활용하는 법 알아볼게요. 보시죠.
이 사과로 만들 수 있는 요리라면 사과 주스, 사과잼, 사과 샐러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좀 색다른 게 오늘 준비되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오늘은요, 사과를 깍둑 썰어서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김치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네.
사과 깍두기입니다. 사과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과를 썰기 전에요, 우선 이쑤시개나 아니면은 이런 포크로요, 한 10군데 정도 구멍을 뻥뻥 내주세요.
아니, 왜요? 왜 이렇게 구멍을 내는 거예요?
예, 이렇게 구멍을 내셔가지고 썰으시면은요, 드실 때 훨씬 단맛이 잘 우러나오거든요.
네.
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껍질은 벗기지 마시고요, 껍질 채로 사용을 해주세요. 제가 사이즈는 약간 큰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과를 다 썰어놨는데요. 우선 사과에 고춧가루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분의 1큰술 정도만 넣으셔가지고요, 잘 버무려주세요. 그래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과를요, 한 2큰술 내지 3큰술 정도만 즙으로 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를 불려주세요. 자, 이렇게 불려주신 다음에요, 여기에 양념장을 나머지 것들을 넣어볼게요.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4분의 1큰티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버무리는 일만 남았거든요. 3cm 정도로 썰어놓은 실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미나리 넣어주시고요. 준비해놓은 양념장 넣으시고요. 맛있게 버무려주세요. 자, 우리가 보통 김치는 만들어 놓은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익어야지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사과 깍두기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바로 만드신 다음에 그냥 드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버무려 주신 다음에 여기에 통깨를 넣으시고요. 한 번 더 버무려 주세요. 자, 그럼 다 버무려졌으니까요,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